챠오아미치, 우리 친구분들 그동안 편히 지내셨어요? 오늘은 우리 친구분들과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 오늘 이야기 나누기 전에 우리 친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. 바로 골드 버튼이에요. 백만 친구분들이 생겨서 드디어 골드 버튼을 받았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옆에다 기념으로 세워놓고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해요. 감격스러운 거잖아요. 제가 유튜브 처음 시작하고 아마 얼마 안 됐을 때예요. 큐 앤 에이 영상 했던 거 기억나시죠? 그 질문 중에 젊었을 때 하지 못해서 후회되는 것이 있냐는 질문이 있었죠. 젊었을 때 하지 못해서 후회되는 게 있으신가요? 그때 제가 단호하게 없습니다 하고 말씀드렸었거든요. 뜻밖에도 우리 친구분들이 그 부분을 굉장히 좋아해 주셔서 어떻게 하면 살아가면서 후회를 덜 할 수 있는지 관심이 많으신가 보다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었어요. 여러분, 후회는 왜 하게 되는 걸까요? 후회는 보통 과거의 나의 선택이 잘못됐다고 여겨질 때 많이 느끼는 감정 같아요. 그렇죠? 결국 후회가 잘못된 선택에서 비롯된 거라고 한다면 이 잘못된 선택을 줄이는 방법을 강구해야겠죠? 논나가 많은 시행착오 끝에 생각한 방법이 몇 개 있어요. 바로 선택을 할 적에 내 내면에 명확한 기준을 세워놓는 거죠. 논나는 기준을 정할 때 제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려고 노력을 해요. 내가 어떤 걸 좋아하는지, 또 어떤 걸 싫어하는지, 내가 뭘 하면 행복할지, 내가 뭘 하면 불행할지, 그 소리에 집중하고 고민하다 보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지? 그런 삶의 목표를 분명하게 세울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걸 바로 선택의 기준으로 삼는 거죠. 그리고 선택의 순간이 올 때마다 내가 살아가고 싶은 삶에 어떤 선택이 도움이 되는지를 끊임없이 자문자답을 하면서 선택을 하고 있답니다. 그 중에서 세 가지 정도만 저의 선택의 기준, 제 삶의 목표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. 우리가 보통 본인 스스로 하고 싶은 욕구가 생겼을 적에 그거를 포기하고 나서 후회하잖아요. 근데 그 포기하는 이유가 지레짐작으로, 아, 저걸 하면 저런 난관이 있겠지? 돌발 변수가 있겠지? 그런 두려움 때문에 포기하는 경우가 많잖아요. 살아놓고 나서 생각하니까 두려움을 없애고 제 강한 의지로 실행한 거에 대해서는 후회가 없더라고요.
제가 그런 결심을 가지고 실행한 경험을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두 번째 유학을 그야말로 결행을 했었거든요. 실행이 아니라 결행이에요. 결심하고 행하는 거. 그때가 제가 서른다섯이었어요. 근데 모든 사람들이 아니 한 번 유학 갔다 왔는데 뭘 또 가냐고 그러는 분들도 계셨는데, 제가 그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걸 내가 왜 가고 싶지? 어렸을 때부터 결혼하기 전까지 꿈이 혼자 유럽 여행을 가는 거였더라고요. 근데 졸업하자마자 결혼을 했으니까 그거는 평생 못 이룰 꿈이 됐잖아요. 그래서 제가 남편한테 의논을 했죠. 결혼 십 주년 기념으로 인생에 휴가를 좀 줄 수 없느냐. 남편도 흔쾌히 그럼 한번 다녀오라고. 그리고 그때가 마침 제가 아시안게임 디자인 fee를 받았을 때거든요. 아, 그 돈은 꼭 저한테만 쓰고 싶더라고. 그래서 그 돈을 가지고 이태리 유학을 두 번째로 갔다 왔거든요. 지금도 아, 그때 참 혼자 갔다 오길 잘했다. 이런 거 저런 거 생각하면 아, 애기는 어떡하지? 남편한테 미안하고 그런 거 생각했으면 못 갔을 텐데, 그러면 영영 어렸을 적에 꿈은 이루지 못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런데 그 꿈을 이뤘기 때문에 정말 후회가 없거든요. 그런 경험들이 저에게 쌓여서 지금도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굳은 의지를 갖고 어떻게든 결행해보는 게 제 삶의 방향이 된 것 같아요. 미리 겁먹고 그런 걸 심리용어로 신포도 기재라 그러더라고. 아, 저, 저 포도 따먹어봐도 실 거야. 근데 그거 따먹어봐야 알잖아요. 신지 단지. 그리고 신포도 맛있을 수 있잖아요. 신 거 좋아하면. 해보고 나서 아이, 하지 말았었을 걸 하는 것보다 안 해보고 아, 해볼 걸 하는 후회가 더 크대잖아요. 그러니까 친구분들 정말 해보고 싶은 게 있으면 꼭 해보세요. 두 번째 제 선택의 기준, 후회 없는 선택의 기준은 우리 친구분들이 들으시면 어? 저게 어떻게 선택의 기준일까? 하실 수도 있지만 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양보하는 삶인 것 같아요. 항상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거나 아니면 제게 도움을 청하는 분들께 제가 거절을 하고 나면 마음에 그분들이 남고 그분들을 제가 항상 품고 가야 되더라고요. 그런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선뜻 내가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해서 양보를 하고 나면 제가 그분들을 제 안에 붙들고 있지 않아도 되고 놔드릴 수 있어서 제가 자유로워지더라고요. 예를 하나 들어보면 사실 유튜브도 그렇게 시작을 했거든요. 제작팀장님이 제게 유튜브 해보면 어떻겠냐고 권유하실 적에 그런 걸 해낼 수 있을까 하고 제가 사양을 했었거든요. 왜냐하면 그때 저는 보육원에 봉사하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고 있었을 때였으니까 그분께서 저한테 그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또 불특정 다수를 향해서 살아온 삶의 메시지를 전해주시는 것도 어떻게 보면 봉사의 한 개념일 수도 있다고 강력하게 저한테 권유를 하셨었거든요. 제가 한 일주일 말미를 달라고 말씀을 드린 다음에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. 제가 사는 삶의 방식을 통해서 타인들한테 위로가 될 수 있다면 그거 역시 제가 살아가고자 하는 삶의 방향과 일치한다고 생각을 해서 유튜브를 하겠다고 결심을 했었거든요. 결심하길 잘했죠. 많은 친구분들이 생겼고 또 여기서 생기는 수익을 통해서 또 다른 어려움에 처한 미혼모들도 계시고 독거노인도 계시고 자립 청년들도 계시고 사랑이 고픈 애기들도 있고 그분들한테 도움을 더 많이 드릴 수 있으니까 정말 여러분들한테 감사하고 후회 없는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또 마지막으로 세 번째, 전 이 부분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내가 한 선택에 최선을 다한다. 제가 왜 젊은 시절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, 선택에 후회되는 게 없다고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냐 하면 정말 열심히 살았기 때문인 것 같아요. 매 순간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하거든요. 다른 사람은 몰라도 본인은 알잖아요. 그게 자신의 최선인지를. 그래서 미련도 후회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후배들한테 그렇게 말해주곤 해요. 최선을 다한 거기까지가 자기 몫이라고. 사실 지금 찍고 있는 유튜브도 그래요. 여러분들은 잘 모르시는데 촬영하기 며칠 전부터 사람도 안 만나고 말수도 줄이고 좀 더 부드러운 목소리를 내기 위해서 목소리도 아끼고 책을 읽으면서도 궁리하고 적어두기도 하고 영상에 올려주신 댓글도 열심히 보면서 기록해둘 때가 있어요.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에요, 사실은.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어떤 걸 보여드리면 좋아하실지 늘 고민은 저보다도 우리 밀라논나를 제작하는 팀들이 하고 계시죠. 그야말로 불철주야라는 말이 어울려요. 정말 저보다 더 치열하게 저를 독자분들한테 소개하려고 노력들을 많이 하시거든요. 사실 이런 좋은 팀들을 만난 건 참 제가 운이 좋은 거죠. 여러분 그런 말 있죠. 운은 기회와 노력이 만난 거라고. 이런 노력이 또 기회를 만들어 드렸더라고요, 이 팀들한테. 우리 팀이 출판사에서 제안을 받아서 함께 책을 쓰셨대요. 책 이름도 굉장히 도전적이에요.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표지도 현란한 비주류 프로젝트래요. 스스로를 비주류라고 생각한다는 젊은이들이 똘똘 뭉쳐서 주류가 된 유튜브 컨텐츠를 만들어 온 이야기들을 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제가 추천서도 적어드렸거든요. 그들은 나를 깨어있게 하는 존재다.
이 책을 읽기 전에는 유튜브를 만드는 내용을 담았나 보다 하고 읽기 시작했는데, 읽다 보니까 야, 요즘 젊은 분들의 고민은 이런 거구나. 이렇게 내가 또 살아왔을 때 방식하고는 비교가 안 되게 더 치열한 방식으로 고민하고 프로젝트를 대하는구나, 미래를 준비하는구나 하면서 정말 느끼는 게 많고, 추천사에 쓴 것처럼 그들은 나를 깨어있게 하는 존재가 아니고 그 너머에 내게 배움을 주는 존재라고 제가 느꼈어요. 또 이 책에서 제가 우리 친구분들께 읽어드리고 싶은 구절이 한 부분 있어요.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. 어쩌면 나는 매일 밀라논나 장명수 선생님의 거대한 인생 서가 앞에 서는지도 모른다. 어떤 날엔 오래 묻힌 기억을 들추고 어떤 날엔 갓 인쇄한 감정의 문장을 펼쳐든다. 그걸 넘길 땐 늘 조심스럽다. 한 사람이 정성껏 써내려온 세계를 다치지 않게 하려고 최선을 다한다. 이 마지막 문장, 한 사람이 정성껏 써내려온 세계를 다치지 않게 하려고 최선을 다한다. 이런 문장을 써주시는 젊은 친구를 갖고 있는 저는 참 행복한 할머니죠. 여러분들 백만 독자도 저한테 소중하지만 이런 문장을 써주는 제 제작팀 팀원들이 정말 소중합니다. 이렇게 일을 대하는 태도에 대해서 다른 책이나 내용에 관심 있으신 아미스들 계시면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밀라논나 제작 비하인드 스토리도 들어가 있고요. 오늘은 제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어요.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참 후회하지 않는 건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. 후회하는 순간이 찾아오면 마음을 그렇게 갖지 않으려고 한번 또 우린 노력해봐요. 어차피 지나간 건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오늘은 좀 주제가 너무 심각했죠? 너무 진지하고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은 경쾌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챠오아미치.
선생님, 저희가 드릴 것이 있는데요.
아, 그래요? 뭐예요? 좋은 거야?
밖에 계신 사람.
아, 세상에. 유튜브에서 온 거예요?
네.
어머나, 어머, 이거 이런 게 또 왔네요. 이거 여러분들이 만들어 주신 거니까 여러분들 앞에서 오픈해야겠죠? 짜잔. 와. <laughs> 감사합니다. 우리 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립니다. 이건 정말 우리 친구분들 거잖아요. 그쵸? 마음속에 간직해 주세요. 우리 모든 친구분들.
음. 어머나 세상에. 어머. 아, 세상에. 오.
이렇게 놔주세요.
가만있어 봐. 내가 오늘 백 살 되는 것 같다. <laughs> 백 살인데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, 뭐, 그쵸? <laughs> 자, 이렇게.